안녕하십니까. 자연속 건강이야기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진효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laughs> 음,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음, 잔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어, 잔대 저희를 저희 잔대 어, 씨앗도 판매를 하고 음, 모종도 판매를 하는데, 에, 모종을 어, 일 년생짜리도 판매하고 삼 년생짜리도 판매를 합니다. 어, 요거는 이제, 어, 잔대가 어, 씨앗 뿌리고 작년까지 삼 년 크고, 어, 원래 사 년째 접어드는 겁니다. 어, 벌써, 어, 잔대 순이 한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자라 올라와 갖고 있습니다. 음. 예, 근데 그, 어, 이제 잔대가 삼 년생짜리는 저희가 좀 많이 비싸게 받고 있습니다. 어, 일 년생짜리 비해 갖고, 어, 그 이제 연장을 또 <laughs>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손잡이가 내 기준으로 해갖고, 어, 이렇게 된데 이게 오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도 한번 올렸었는데, 에, 이, 이 자체 가격은 그렇게 안 비싼데, 에, 이제 구해주는 분, 음, 수고를, 어, 생각해 갖고 그분이 뭐 내일 갖고 왔다 갔다, 어, 저 읍내에, 읍내에 또 철물점에 여러 번 다니고 이런 수고도 있고 해갖고 제가 수고비까지 육만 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육만 원 주고, 어, 굉장히 긴데 이게 쑥 꽂아 갖고, 어, 캐내는데 아주 갱이 같은 거 캐는 거하고 다릅니다. 어, 이걸로 이용해 갖고, 어, 바로 이제 쭉 밀어였습니다. 날카롭게 밀어 갖고, 어, 제끼면서 캐는 건데, 그렇게 캔 것이, 예, 이게, 어, 삼 년생짜리입니다. 삼 년생짜리 이제 좀 굵은 거, 어, 좀 작은 거, 어, 이렇습니다. 근데 일 년생짜리는 완전히 이렇습니다. 작은 거 조금 더, 예, 어, 일 년생짜리는 요거 이제 저희가 키로 단위로, 어, 판매를 하고, 음, 또 키로 단위가 거의 뭐 사오백 개 되기도 하고, 어, 요 사이즈는 거의 오백 개 됩니다. 요 사이즈로 돼 일 킬로그램 담으면 거의 오백 개 넘습니다.
어, 오백 개 넘고 뭐 좀 숫자가 적은 건 조금 굵은 거 들어가면은 어, 삼백 개 정도는 충분히 나오고 하면은, 어, 우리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예, 이걸 크게 농사 짓겠다는 게 아니고 뭐 채전밭에, 예, 내가 뽑아 먹겠다고 조금 심는다고, 어, 삼백 개만 해도 <laughs> 많다고 하는데, 음, 그걸 이, 이 일 년생짜리를, 어, 어, 낱개로, 어, 판매해 달라고 하면은 이제 낱개로도 드립니다. 조금 비쌉니다. 한 번에 일 킬로그램 하는 것보다는 <laughs> 두 배로 비쌉니다. 그리고 이거 삼 년생짜리는, 어, 이 정도 되면은 거의 뭐, 어, 지금 바로, 어, 음, 말려 이렇게 씻어 갖고 갈아 먹어도 될 정도로, 어, 보통 도라지 이 년생보다, 어, 어, 뭐 거의 적진 않습니다. 어, 이제 요, 또 의외로 또 삼 년생짜리가 요렇게 조금 가는 것도 있는데, 어, 요것도 이제 요거는 무게 단위라 하고 그 개수 단위로, 어, 판매를 하는데, 어, 시장에 모종 그 판매하시는 분보다는, 음, 제가 작년에 사봤기 때문에 <laughs> 작년에 에, 제 주먹만한 보다 조금 작은 컵에 담기는 거 한 포기에, 음, 그 참외 오이 뭐 이런 거, 어, 모종 파는 분한테 물어봤는데 사천 원 달라고 합니다. 어, 그거보다는 조금 싸게, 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이 삼월 이십구일인데, 음, 예, 순이 이렇게 자라는 거는, 어, 이렇게 잘라버리고, 어, 심으면은 다시 또 납니다. 어, 잔대순은 이래 긴 거는, 음, 바로 이제 택배 갖고 붙여서 심는 것보다는 아마 잘라버리고 심을 수도 있고, 붙어 있다 하면은, 어, 이게, 에, 요 상나는 자리를 요두라 그러는데, 요두 부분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덮이게 심으면은 물 주면은 조금 이렇게 내려갑니다. 흙이. 예, 요, 이까지, 이까지 높이더라도 물 주면 이렇게 조금 내려갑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는 흙에 덮이도록, 어, 그렇게, 에, 어, 심어야 됩니다. 어떤 분은 이게 땅에 노출돼 갖고 심으면은, 어, 안 됩니다. 죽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 요 작은 것들도, 어, 예, 적어도 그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는 흙이 위에 덮이도록 해갖고 물 주면은 흙이 조금 깔아앉으면서, 어, 이, 삼 센티미터 정도 흙이 덮이게 됩니다. 어, 그렇게 심어야 하고, 그 심는 게 외줄 심기도 있고 뭐 두 줄, 세 줄 심기도 있는데, 그 이게 뿌리를 먹기 위해 갖고 뿌리를 기르기 위해서 하려고 하면은 주로 어, 외줄로 어, 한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이십 센티미터, 예. 그 우리 과수원에서는 전지가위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이 작은 뼘 한 뼘 정도로 어, 그렇게 외줄로 심습니다. 그거는 이제 참깨 비닐로 하는데 가운데 하얗고 어, 양쪽에 까만 그런 비닐로 해갖고 어, 가운데 흙고리 가운데 약간 꺼지게 그렇게 만들어가 심어갖고 어, 삭이 올라오면은 어, 구멍 내 갖고 뚫어주고, 어, 요즘 같은 경우 이래 삭이 보일 것 같으면은 어, 삭 보이는 만큼 해갖고 어, 그렇게 심어주면은 음, 되겠습니다. 어, 그, 어, 잔대 순을 따먹기 위해서 심는 분들은 어, 그 맹 작은 뼘 간격으로 한 포기씩 심는데, 뭐 세 줄, 뭐 네 줄 이렇게 쫙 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야 이제 단위 면적당 어, 그 저 나무를 <laughs> 많이 딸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이게 모종판에 이렇게 해놨는 거 보면은 아주 가까이 있는데도, 어, 가까이 있는데도 어, 이렇게 굵게 자랍니다. 어, 촘촘히 심어도 어, 그 뿌리 굵은 데는 별로 영향을 못, 안 미치는 것이, 뭐 도라지 같은 것도 보면은 위에 줄기가 두 개, 세 개 올라오는데 옆에 개체에 영향을 주지 않고 위로 쫙쫙 올라옵니다. 잔대도 똑같이 어, 위에 열매 따는 게 아니고 뿌리 굵은 거라 갖고 어, 옆에 개체에 영향을 별로 좀 덜 주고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 어, 지금 구입하면 어차피 삭이 붙었는 것도 떼내야 되고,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어, 늦게 지각 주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 삭이 막 삼십 센티미터 자랐을 때도 어, 주문한 분이 있습니다. 그게 한, 어, 사월 중순 되면은 거의 뭐, 어, 이게 거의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자랍니다. 어, 아주 부쩍부쩍 잘 자라기 때문에 옆에 예, 쑥도 요만한데 잔대순이 더 크게 더 높이 자라가 있습니다. 이만큼 좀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빨리 삭이 올라옵니다.
음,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자라도, 어, 뽑아 갖고, 어, 요 요두 부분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잘라버리고, 어, 그래 발송을 하면은, 심어 놓으면은 요두에서 새로운 삭이 또 올라, 올라갑니다. 어, 그렇게 참고하시고, 어, 잔대, 에, 씨앗 모종 일 년생, 삼 년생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방금 전에, 어, 잔대 그 삼 년근을 뽑은 걸 갖다가, 음, 심고 있습니다. 삼 년근 이렇게 큰 것도 있고 <laughs> 의외로 이렇게 작은 것도 있습니다. 아, 일 년근만 한 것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가지 벌려 가지고 좀 큰 것도 있고, 그런데 요 며칠 전에 이제, 어, 밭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관리기 후진하면서 했더니만은, 음, 뒤로 물리게 하면은 가운데가 꺼지고 약간 이렇게 돌출되게 되는데, 음, 이거 갖고는, 어, 제 생각엔 좀 부족한데, 어, 더 자랄락 하면 더 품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그, 그 파는 괭이 대신에 이게 예초기 날입니다. 예, 예초기 날인데 땅을 부슬부슬 하기 때문에 잘 파집니다. 이렇게. 음, 그 로타리를 했는지 며칠 안 돼 갖고, 어, 부슬부슬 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자루도 없이 바로 치고 해도, 어, 깊이 이렇게 파이는데, 에, 여기다가, 어, 이래 넣고, 어, 넣고, 음. 네, 원래 한 오 센티미터 묻으라 했는데 그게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관리기가, 어, 관리기 날이 그렇게 깊이 안 갈려 있어 갖고, 어, 이렇게 묻어 주는데, 요건 삭이, 음, 조금 오 센티미터 정도 남는 건데, 에, 삭이 조금 요래 보이거라, 어, 묻어 줬습니다. 그리고, 어, 옆에 이제 과수원이다 보니까 요 미니 스프링클러가 있는데, 에, 여기 물 줄 겁니다. 어, 다 심고 난 뒤에, 어, 물 분사호스로 물을 줄 겁니다. 어, 그 심는 간격은 좀, 어, 이십 센티미터도 안 될 정도로 지금 촘촘히 심어, 심어 나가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모종 크기가 작으니까 속 내려가는데, 예, 예, 삭이 조금 보이고로, 어, 이거 뭐냐면은 삭이 안 떼버리면은 푹 들어가도 되는데, 예, 삭이 길기 때문에 조금 보이고로, 어, 그래갖고, 어, 심고 있습니다.
간격을 봐갖고는 뭐, 예, 요 정도 간격입니다. 에, 이게 모종판에서 촘촘한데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이제, 어, 삼 년 있다 보니 굵어졌기 때문에, 어, 웬만큼 가까이 심어도, 어, 많이 굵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이것으로, 어, 제가 잔대 씨앗, 어, 모종 일 년근 삼 년근 판매, 예, 공지하면서, 어, 심는 것도, 어, 보여드리고, 음, 그렇습니다. 어, 조금 다음, 조금 다음 기회는 씨앗 파종하는 거, 어, 저번에도 씨앗 파종하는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음, 씨앗 파종하는 영상도, 어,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